지난 7일 미국 재무부가 홍콩 보안법 신설을 이유로 캐리람 행정장관을 비롯한 홍콩과 중국 전 현지 관리 11명에 대한 제재 조치를 전격 발표했습니다. 이에 대해 제재 명단에 든 홍콩 관리들은 약속이나 한 듯 미국의 재산이 없다며 두렵지 않다고 별일이 아니라는 반응을 보였지만 실제 이들의 행동은 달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한 행정명령에 따르면 제재 명단에 오른 홍콩과 중국 관리들은 그 직계가족과 함께 미국 입국 자격이 박탈되며 미국의 금융거래가 동결됩니다. 그들은 테러리스트, 독재자, 마약사범처럼 사진과 출생의 여권번호, 집주소 등 개인정보가 공개되고 미국 내 자산이 동결되며 각종 금융거래가 금지됩니다. 또 관리 대상이나 가족들은 일상생활에서 비자, 마스터 등 신용카드를 사용할 수 없으며 현금거래는 자유롭지만 애플스토어나 맥도날드 같은 미국 상점의 이용이 불가능하며 서로 현금을 쓸 수 있을지라도 홍콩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미국의 제재 명단에 오른 관리들을 보이콧할 가능성이 많아 사실상 사회적으로 격리되게 됩니다. 그런데 먼저 미국 제재는 헛수고만 한다고 했던 캐리램은 뒤로는 하버드대에서 수학 박사 과정을 밟고 있는 막내 아들 조슈아부터 챙겼습니다. 체리 아들은 이미 지난 25일 보스턴 주거지에서 갑자기 종적을 감추었습니다. 이후 캐리람 애들은 급한 집안 사정으로 홍콩으로 돌아간다고 룸메이트에게 알린 사실이 드러나 캐리가 급히 불러 홍콩으로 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미국 제재에 당당했던 캐리램 행정장관은 미국과 연관된 금융기관이 어딘지 정확하게 몰라 현재 신용카드 사용에 불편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불안했던지 미국 제재를 받기 전 홍콩 내의 자신의 재산을 중국 금융기관으로 이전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중국 금융기관으로 재산을 옮긴다고 안전할 수 있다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중국 금융기관도 미국의 제재로 현재 초비상에 걸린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홍콩 언론은 그 밖에 다른 11명의 관리 중 크리탕 경무처장은 이번 달 초 금융제재를 받기 직전 아파트담보대출 계좌를 HSBC에서 중국 본토 금융기관인 중국은행으로 옮겼다고 보도했습니다. 물론 법에 따르면 미국이 제재 대상을 발표한 후 중국 본토의 은행을 포함한 대부분의 홍콩은행들은 제재를 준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중국은행이 어떻게 준수할 것인지에 대한 세부사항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미국 정부가 중국 공산당에 대한 압박 수위를 점점 높이면서 중국 금융기관에는 현재 초비상이 걸리고 있습니다. 미국 금융제재로 중국이 세계 금융 시스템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우려에서입니다. 그럼에도 미국이 달러 결제 금융 시스템에서 중국을 퇴출시키는 금융 분야의 완전한 디커플링은 실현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게 전문가의 중론입니다. 그러나 중국 소셜미디어 앱 틱톡과 위챗에 대한 제재를 단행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시각이 우세했던 상태에서 제재가 이루어진 만큼 미국의 중국에 대한 완전한 디커플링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영국계 HSBC는 제재 목록에 따라 선별적으로 거래하겠다는 방침을 발표했습니다. 또 한 명의 제재 대상인 테레사 창 홍콩 법무장관은 국가라는 튼튼한 버팀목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영달은 중요치 않다라며 허세를 부렸지만 실제로는 남편과 함께 허겁지겁 미국의 자산을 팔아치웠습니다. 그리고 이번 제재는 미국만이 실제로 행동을 보이고 있는데 조만간 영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가 참여하면 중국 공산당을 더욱 두렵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위스까지 참여하면 중국 공산당에게는 더욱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스위스 은행에 중국 부자 373명이 넣어둔 자산이 총 7조 8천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올해 중국과 스위스는 수교 70주년을 맞았지만 스위스 외무장관은 최근 중국의 개방개혁에서 멀어지고 인권 침해가 늘어나고 있다며 단호히 대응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여기서 전 백악관 수석전략관 스티브 배넌은 최근 시진핑 일가를 직접 제재해야 한다고 제안했는데 시진핑의 누나와 조카는 미국의 천문학적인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처럼 미국이 중국과 홍콩 관리들에게 직접 타격을 시작하면서 중국 공산당 내부에는 큰 혼란이 빠져도 마땅한 카드가 없는 시진핑은 홍콩 시민을 인질로 잡고 화풀이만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최근 정치적 중립을 표방했던 스위스가 중국 인권 유린에 드디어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면서 중국 공산당이 크게 당황하고 있습니다. 카시스 스위스 외무장관은 중국은 변했다며 중국 공산당의 홍콩 보안법 실행에 강력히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더군다나 최근 중국 주재 스위스 대사관은 수교 70주년을 맞아 스위스 영화 하이디 더빙대의 사실을 알리는 평범한 게시물에 많은 중국인들이 댓글이 달렸는데 여기에는 중국 공산당의 공직자들이 재산명세서를 공개하고 국고를 훔친 도둑 100명의 명단을 공개하라는 내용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이와 같은 댓글을 남긴 것은 지난해 8월 100명의 중국인, 즉 주로 공산당 고위 간부들이 스위스 은행에 숨긴 돈이 7조 8천억에 해당한다는 소식이 발표되었기 때문입니다. 중국 공산당 간부들의 스위스 계좌가 약 5천 개에 이르고 이 중 3분의 2는 중앙고급당 간부일 것이라는 겁니다.
스위스 은행에 있는 100명의 돈이 7조 8,500억 원이면 1인당 평균 785억 원에 이른다는 것인데 중국 공산사회의 특성상 이 내용이 신빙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국 당국이 스위스 대사관 댓글 반응에 더욱 놀란 것은 12일 뉴욕타임스가 시진핑과 두 측근인 리잔수, 왕양의 불법 자금 문제를 폭로했기 때문입니다. 시진핑의 큰누나 치차오차오가 30년 전 홍콩에서 부동산을 대거 사들이기 시작했고 딸 장예나는 1935만 달러에 구입한 호화별장 외에도 홍콩의 고급주택의 최소 5채 이상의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서열 3위인 리잔수의 딸도 페이퍼 컴퍼니를 통해 177원짜리 타운하우스를 보유 중이고 서열 4위 왕양의 딸은 홍콩에서 24억 원짜리 집을 사들였는데 실제는 이보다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진핑은 중국 공산당 간부들이 홍콩에 거액을 투자했는데 지난해 발생한 시위로 홍콩 경제가 큰 타격을 입자 강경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 뉴욕타임스의 분석입니다. 이번 뉴욕타임스 폭로는 현재 시진핑 권력투쟁 중인 장쩌민파에 의한 것으로 보입니다.